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와 계신 거예요? 이런, 이런 수업을 처음 해봐가지고 하여간 여러분들 제 얼굴이 잘 보이시나요? 예, 머리 아주 엄청나게 길러봤어요. 제 생애 처음으로 이렇게 길러봤는데, 야, 이런 걸 처음 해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과 오늘 만난 이유는 뮤지컬 노래를 잘하게 하는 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온 거겠죠? 자, 뮤지컬 노래란 무엇일까요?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흔히 이제, 어, 노래하는 사람들이 가장 크게 분리가 되면 우리가 잘 아는 가수들, 팝을 부르는 가수들, 그리고 또 오페라, 오페라를 부르는 가수들, 그리고 또 요즘 제일 인기가 있는 뮤지컬 배우들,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나누어지겠죠. 그럼 과연 가요와 오페라와 과연 뮤지컬 노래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아, 가요는 feel, F E E L인가? <laughs> feel을 굉장히 중요시하죠. feel, 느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느낌을 내기 위해서 잘 들으셔야 돼요. 여-, 이게 이제 뮤지컬 배우들은 이걸 모든 것을 다 갖춰야 되는데, 아, 필을 내기 위해서는 여러분 뭐 그 유명한 박진영 프로듀서의 얘기를, 제이와이피를 얘기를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공기 반, 소리 반 뭐 이런 얘기 들어봤죠. 그래서 필을 내기 위해서는 그 공기 반, 소리 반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오페라 가수들의 핵심은 뭐죠? 발성입니다. 그들에게는 공기 반, 소리 반보다도 아, 소리가 아주 구십에서 백을 차지하죠. 그러면 우리 뮤지컬 배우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둘을 요즘 시대적인 흐름이 아, 이 둘을 아주 잘 쓰는 뮤지컬 배우가 진정한 뮤지컬 배우로서 관객들에게 큰 박수를 받게 되는 거예요. 물개 박수를 받게 되는 거죠. 아, 주승민, 어, 열심히 들어주세요. 노래 잘하게 생겼어. 어, 그렇지. 그, 그래서 공기로 소리를 낼 때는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하, 이런 소리가 나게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노래, 어, 서편제 노래를 가지고 공기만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에게 거의 공기가 한 팔십 퍼센트 되게 소리를 내볼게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잘 느껴보세요. 소리, 소리가 무엇길래 여기까지 걸어왔나. 이게 지금 소리를 굉장히 호흡을, 공기를 많이 불어넣은 소-, 노래였어요. 그럼 바로 그 다음에는 예, 공기를 좀 적게 하고 소리를 한 팔십 퍼센트를 내볼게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소리, 소리가 무엇길래 여기까지 걸어왔나. 어떤 차이가 느껴지죠? 누구야? 딱 눈을 보겠어. 어, 오주원? 오주원 마이크를 잠깐 켜고 질문을 해봐요. 내가 나한테, 어, 오, 이렇게 소리가 들리는구나.
네?
어떤 차이가 느꼈죠? 공기 반 소리 반?
그 공, 공기는 좀 이렇게 여린 가볍고 약간 그런 느낌이면 이렇게 오페라는 이렇게 꽉 채워서 밀어 넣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좋아요.
네.
아, 정확, 정확히 봤고요. 또 여기서 이제 이 뮤지컬 배우들은 이 공기와 소리를 같이 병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조금 더 섞어서 공기를 넣을 때는 공기를 넣고, 어, 소리를 낼 때 한번 소리를 내볼 테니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또 한번 우리가 들어봅시다. 소리, 소리가 무엇길래 여기까지 걸어왔나. 자, 오주원 또 대답해봐요. 어떤 느낌이 있는지.
어, 강약? <laughs>
아, 그렇죠. 쉽게 표현하면은 강약을 조정하는 것 같았어요. 그렇죠?
네.
제가 딱 봤을 때 오주원이랑 장혜원이랑 아는 사이예요. 맞죠?
네, 맞습니다.
그래요. 자, 그럼 우리 김포의 허윤. 허윤은 뭘 느꼈어요? 허윤.
어, 저는 비슷한데 되게 감정을 실어서 중요한 부분은 세게 부르고 점점 약하, 약해지게 강약 조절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제가 어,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해준 얘기도 다 맞지만 제가 노래를 부를 때 이 공기와 소리를 이렇게 접목시킬 때는 어떤 차이들이 가장 큰 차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 공기를 많이 넣게 되면 감정이 좋아 보입니다. 감정이. 그리고 소리를 세게 내면 그 어떤 관객들한테 힘을 더 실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여러분 여기서 잘 들으세요. 노래를 잘하는 법. 첫 번째, 모든 노래의 시작은 작게 시작한다. 잘 생각해 보세요. 시종일관 처음부터 호흡을 넣어서 공기로만 노래를 부르면 그 노래가 여러분 뮤지컬 넘버가 뭐야, 한 이 분에서 사 분 되는 노래가 있는데 계속 공기만 실어 보내면 그거 들을 수 있겠어요? 또 계속 소리만 이렇게 크게 질러대면 들을 수 있겠어요? 못 듣죠. 그 긴 시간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러분들이 바로 지금 캐치했던 그 강약 완급을 조절하는 법이 방금 이 공기 반, 소리 반으로서 이렇게, 어, 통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송지혜. 송지혜 지금 뭔가 이렇게 노래를 한번 불러본 것 같은데, 그쵸?
네.
어떤 노래, 어떻게 불러봤죠?
공기를 좀 더 많이 넣어서 부른 것 같습니다.
그 여자들 좋아하는 서편제 노래 중에 살다 보면 있잖아요. 그 노래 알아요?
어, 아니요.
몰라요? 그럼 방금 이 노래는 알아요? 소리 소리가 뭐길래?
아니요.
아, 이 노래도 몰라. 이거 뮤지컬 서편제에 나오는 노래예요. 사실 지금 딱 여러분들 보니까 고등학생 이상들이 많지가 않네. 그쵸? 다 중학생이죠? 어, 그런 것 같아. 그래, 이거는 고등학생 좀 이상들이 알아요. 이게 서편제가 작년에 공연하려다가 말았어요. 공연을, 그 공연을 봤으면 여러분들하고 대화가 더 잘 됐을 텐데. 어쨌든간 이 지금 공기와 어, 소리에 대해서 어, 뮤지컬 노래란 어떤 거고 또 가요란 또 어떤 거고 또 오페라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살짝 설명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쵸? 좋아요. 윤채빈. 김포 사는 윤채빈.
네.
어떻게 공부가 좀 됐어요?
어, 네. 되게 제 평소에 제가 소리만 되게 많이 넣는데 좀 공기 넣는 방법이나 공기 넣었을 때 효과 같은 걸 좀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이게 공기의 중요성입니다. 공기를 처음에 넣게 되면 집중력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리고 소리를 많이 넣었을 때는 처음에 힘은 좋지만 나중에는 귀가 아파서 듣기가 싫어집니다. 그래서 절대 막 소리로서 노래를 승부 볼라 그러지 마세요.
그, 제목, 어, 그,
나는 나를 말하는 사람이야 혹시?
네네.
어, 그래. 앞부분 그럼 노래로 한번 저기 해봐. 살짝.
잠시만요.
어,
난 늘 궁금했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 어. 알았어. 잘했어. 그래. 그런 거를 이제 아, 이따가 나하고 연습한 다음에 하면은 그 노래 기준이 예, 난 늘 궁금했어 하고 말하듯이 노래한다 그러고, 여러분들 이제 말하는 거하고 노래하는 거하고 좀 차이점이 뭐냐면, 노래만 열심히 하는 사람은 난 늘 궁금했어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게 노래를 더 열심히 한다는 거고, 말하는 것은 난 늘 궁금했어 이런 식으로 좀 말하는 톤으로 노래한다는 게 제가 추구하는 거고요. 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노래를 되게 잘하게 들리고 뮤지컬스럽게 들리고, 어, 뮤지컬 노래는 특히 더 제일 중요한 게 연기잖아요. 연기를 하면서 노래를 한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좀 이해가 되셨죠? 예. 자, 그 다음에는 저는 또 어떤 거를 공부를 했느냐. 첫 번째 선생님한테는 말하는 목소리로 노래하는 걸 배웠고, 두 번째 선생님한테 배운 거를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노래 잘하는 법의 핵심 포인트예요. 아, 고음은 낮게 생각하고 저음은 높게 생각한다. 나는 이게 아주 핵심적인 노래를 잘하는 기술에 들어가요. 예를 들어볼게요. 방금 난 늘 궁금했어로 예를 들어봅니다. 난 늘 하면서 나는 낮고 늘은 높죠. 난 늘 궁금했어 하면서 음이 진행되는데 난이 낮고 늘이 높지만 이거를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난 늘 하면서 낮은 거는 낮은 대로 가고 높은 거를 높은 거로 가는 반대로 난을 높게 생각하고 늘을 낮게 했을 때 어떤 효과가 발생하는지 한번 봅시다.
난 늘 궁금했어. 뭐가 느껴지나요? 어떤 점이 다른지? 자, 허윤, 어떤 점이 느껴지는지 방금 한번 말해줄 수 있나요?
어, 어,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 다시 한번 들려줄게. 한번 느껴봐.
네.
음, 낮은 음은 낮게 생각하고 높은 것은 높게 생각하고 한번 불러볼게.
네.
난 늘 궁금했어. 난 늘 궁금했어. 이거 하고 낮은 거는 높게 생각하고 높은 거는 낮게 생각하고 불러볼게.
네.
자, 난 늘 궁금했어.
네.
차이가 느껴져?
네.
어때? 어떤 차이가 느껴져?
첫 번, 첫 번째 거는 살짝 딱딱한 것 같고, 두 번째 건 살짝 부드럽고 이렇게 여유로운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조금 더 노래를 노래답게 해주죠? 맞아? 장혜원, 그렇게 느껴져? 어? 어, 맞아. 그렇게 느껴져야 돼. 여러분들의 어, 귀, 귀가 좋구나. 그렇게 느껴져야 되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그렇게 노래를 불러야 돼요. 저는 이 연습은 한 이 년 했어요. 이 년. 이 년을 하다 보니까 노래가 약간 고급스러워져요. 그냥 낮게 불렀을 때 난 늘 궁금했어. 이거는 약간 어, 고급진 면하고는 거리가 멀죠. 그래서 방금 두 번째로 말씀드린 요 낮은 거는 높게 생각하고 반대로 생각하라, 이 원리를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해놓으면 노래가 좀 고급져질 거예요. 고급진 노래 부르고 싶죠? 그리고 신기할 정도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노래를 잘하는 사람들의 노래를 들어보면 그들은 다 이렇게 본능적으로 부르고 있어요. 그렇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이 점 또 연습해 줬으면 좋겠고, 또 하나, 또 하나는 뭐냐? 제가 배웠던 또 하나, 제가 선생님을 다섯 분을, 다섯 분의 선생님에게 사사를 받았습니다. 그 세 번째 선생님의 사사를 받은 것, 우리 세 번째 선생님에게 사사를 받은 것을 말씀을 해주면, 여러분들 이건 고음 해결법인데, 고음 잘 안 나시는 분들 있죠? 여기 고음 해결 안 나는 분들 있죠? 많을 거예요. 고음 해결을 그 선생님이 시켜줬어요. 남자들은 보통 미파솔라 여기에서 힘듭니다. 여자들도 거기서부터 고음이 시작이 되는데 방법이 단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뭐 어떤 사람들은 한 두 가지로 얘기하는데 저 같은 경우를 얘기해 주면 그 고음이 위에서 미, 파, 솔 이 구간에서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목이 아플 때까지 열심히 불렀어요. 한 일 년 지나니까 그 음이 뚫려요. 왜 뚫리느냐? 고음을 부를 수 있는 힘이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거죠. 그 힘이 그거를 자꾸 부르다 보면 생기는 거예요. 복식에서부터 이 성대 근육까지 고음을 낼 수 있는 여러분들의 힘이 그렇게 생기는 거니까 그렇게 연습을 해주시고, 또 그러다가 이제 목이 아픕니다. 그렇게 고음을 내다 보면, 그러면 반대로 그때는 저음을, 저음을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게 소리가 뚫려요. 그러니까 노래를 잘하려면 여러분 시간이 오래 걸려요. 굉장히 오래. 그리고 답답한 게 뭔지 아세요? 아, 제가 느꼈던 경우를 말씀드리면, 노래가 나는 매일매일 이만큼씩 연습하는데 하루에 여덟 시간, 아홉 시간씩을 연습을 하는데 내일은 늘어있겠지? 아니야, 다음 주면 늘어있겠지? 근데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노래가 신기한 게. 언제 느는지 아세요? 어떻게? 노래는 계단식으로 늘어요. 열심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요만큼 가다가 갑자기 이만큼 올라가요. 그러다가 또 열심히 하면 갑자기 또 올라가고, 이게 이렇게 순차적으로 조금씩 한다고 느는 게 노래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노래를 잘해야 되는데 왜 안 늘지라고 답답해 하지 말고, 아, 노래는 내가 열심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열심히 해줘야 됩니다. 지금 연기적으로 분석을 해 나가야 되는 거지. 그지?
음, 네.
그래서 처음에 이게 누구한테 해주는 노래인지를 앞부분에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가사를 한번 읽어볼까? 나, 나보다 못한 사람 눈 뜨고 난 못 봐. 눈 뜨고 못 본대.
네.
그 얘기는 뭐야? 절대 못 본다는 얘기지? 안 본다는 얘기야.
네.
너에 대한 주체성이 또 어디로 갔니? 카메라가 바뀌어가지고 어, 밑으로 왔구나. 너에 대한 자존심과 너 네가 이거 일명 뭐라 그러냐? 공주병? 어? 잘난 척하는 이 본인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아이지. 그거를 조금 더 가지고 자신 있게 해줘야 되는 거야. 그렇지? 나보다 못한 사람 눈 뜨고 못 봐. 나보다 잘난 사람 아직 본 적이 없어. 남 돕는 게 내 취미생활. 만약 못난이가 있으면 예쁘게 꾸며줘야 해. 어? 보면 딱 알아. 견적이 딱 나와.
지금 네 경우도 어, 내 인생 최대 어, 고비지만 어, 걱정 마. 나는 이겨낼 거야. 너를 만들어줄 거야. 나만 믿어. 그러면 넌 너의 미래는 popular야. 요 앞부분만 가지고 한번 공부를 좀 해볼까? 지금 너가 다시 읽어봐.
네.
가사를.
소리 내서 있나요?
어, 그렇지.
나보다 못한 사람, 눈 뜨고 난 못 봐.
자, 너 지금 네 주변에 어, 네가 뭔가 바꿔주고 싶은 친구가 있어? 답답한 친구?
아, 동생 있습니다.
동생, 동생한테 얘기를 해봐. 영상 편지 쓴다 생각해, 동생한테.
음. 야, 나보다 못한 사람은 난 눈 뜨고 못 볼 것 같아.
그렇지, 아주 좋아. 그리고 계속해봐.
나보다 잘난 사람은 솔직히 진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다.
음.
그래서 남 돕는 게 진짜 완전 내 취미생활이야.
어.
근데 만약 못난이가 있으면은 진짜 이쁘게 꾸며줘야 내가 진짜 속이 편한 것 같아.
그 못난이가 누구야? 지금 현재 그, 그렇지.
동생이요.
그, 내가 진짜 너, 너, 너 못나가지고 너, 너 내가 눈 뜨고 못 볼 것 같아. 나 너, 널 꼭 고쳐주고 싶어.
음,
이런 마인드로 노래를 해야 되겠지?
네.
그 다음, 다시. 그,
그러면은 근데 내가 딱 알아. 경적이 그냥 싹 다 나와갖고 고칠 수가 있을 것 같아.
응.
근데 지금 네 경우도 와, 근데 최악인데 이거. 내 인생 최대의 고비인데 지금.
어, 어.
근데 아 진짜 걱정하지 마. 내가 진짜 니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아. 나 진짜 이겨낼 수 있어 이 고비를.
그래. 좋아. 지금 읽은 그 감정대로 요 앞부분만 노래를 다시 해볼까?
아, 네.
아까는 네 노래의 대상이 없었는데 지금은 네 동생이라는 명확한 대상이 생겼지? 그리고 아까는 너가 글린다로서 주체성이 없었어.
네.
네가 네 노래를 네 마음을 이야기하는 건데, 근데 네가 언니로서 동생한테 정확하게 얘기하는 너의 주체성이 생겼지?
음.
그러다 보니까 정확하게 너는 노래할 대상이 생긴 거고 네 생각을 이야기해주는 힘이 생긴 거야.
네.
그렇지. 어차피 모든 노래는 나중에 너희들이 알게 되겠지만 너의 생각을 말하는 게 대부분이 노래. 여기서 이제 또 하나를 해볼게.
네.
그 나만 믿어. 그러면 네 미래는 popular.
네.
넌 이제 곧 popular. 뭐 뭐를 가르쳐 준다고? 애교 떠는 방법, 시선 처리 모두 가르쳐 줄게.
애교 떠는 방법이랑. 네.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뭘 가르쳐 줄 거야, 네가? 뭐 애교 떠는 법, 시선 처리.
시선 처리.
좋아. 애교는 어떻게 떨어?
그래, 그런 동작을 해주고 시선 처리할 땐 다 어떻게 딱 Popular의 어떤 시선 처리 이런 느낌들, 그것까지 네가 이미지로 그리면서 노래를 하면 훨씬 달라질 거야.
네.
그리고 미래는 할 때 너가 발음이 미래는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닙니다.
아니야, 일부러 그래도 돼. 의도가 담겨 있다면 재밌게 할 수가 있지.
아, 습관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의, 습관인데 그걸 아예 의도로 미래는 하면서 의도를 담는다면 나쁘진 않은 거야.
아, 네.
어, 오케이? 거기하고 걱정 마. 내 최대 고민이지만 걱정 마. 이게 아, 네 고민을 하는 거하고 하지만 걱정 마라는 게 이렇게 또 나뉘어질 수가 있지.
음.
디테일하게 연기적으로.
아, 네네.
어. 무슨 얘기 알아? 알아들었어?
네, 네, 네.
오케이. 좋아, 좋아. 뭐, 이- 그 정도 하면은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지?
아, 네.
어, 목소리도 좋고. 그래서 한 번만 더 여기까지 내가 말한 거 한 번만 더 불러주고 다음 친구한테로 일단 넘어갔다 오자.
네.
어. 자, 자, 엠알을 틀면서 마음을 먹어. 난 내 동생한테 얘기해준다, 얘기해준다. 이걸 자꾸, 자꾸 마음을 먹어. 자, 그게 준비가 되면은 엠알을 틀어!
들어. 나보다 못한 사람 눈 뜨고 난 못 봐. 나보다 잘난 사람 아직 본 적 없어. 남 돕는 게 내 취미생활. 만약 못난 이가 있으면 예쁘게 꾸며줘야 해. 보면 알아? 견적이 딱 나와. 지금 네 경우도 내 인생 최대 고난이지만 걱정 마, 나는 이겨낼 거야. 나만 믿어. 그러면 네 미래는 popular. 넌 이제 곧 popular. 애교 떠는 방법도 시선 처리도 모두 가르쳐줄게. 신발이랑 옷이랑 멋진 헤어스타일 하나하나 챙기면 너도 popular.
오케이. 어때? 아까하고 노래가 완전 달라졌어. 내가 느낄 때는. 너가 느낄 때는 어때?
네. 좀 더 감정이 많이 실린 것 같아요.
그렇지. 감정이 많이 실렸다는 자체는 너가 그런 어떤 이미지들을 많이 그렸다는 거야. 그, 그리고 발음도 되게 좋아졌고, 어? 일단 굉장히 발전이 있었어요. 여러분 느꼈나요? 우리 지혜가 발전이 된 것을?
그래요. 느꼈어요. 그래, 열정을 가지고 어, 공부를 해주세요. 자, 여러분, 아쉽지만 작별.